여긴 북한산 근데 숨이 찬다. 언제 이렇게 높았나 눈앞이 빙글빙글. 네팔 간다고 큰 소리 쳤는데 지금은 무릎이 떨떨 떨려. 히말라야 너를 향해 가는 길, 북한산 오르며 몸풀기 했는데 벌써부터 힘들어 나 어떡해. 그래도 포기 안 해 네팔로 간다네.
<laughs> 너무 오랜만에 어색하다. 저희가 이제 2주 뒤에 네팔로 떠납니다. 히말라야 트레킹을 할 건데 가기 전에 조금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워낙 운동 부족이다 보니 2주라도 몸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저희는 북한산으로 떠납니다. 근데 오늘 이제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랑 같이 산행을 하실 분은 직장 동료고요. 그분이 네팔 하이킹을 가보셨다고 해서 저희가 배울 수 있는 부분들, 미리 알고 가면 좋은 부분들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등산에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북한산 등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Hey!
Hello, Ragu!
Hi!
Hey, how are you?
Hello.
Hi!
Hi, Sarah. Hi, Do.
Hi. So you ready to hike?
Huh? Yep.
<laughs> Let's go.
Are you ready?
Yes.
Yay. Weather is so nice.
Yeah,
Yesterday was raining, so I was like pretty Yeah, it was cold.
It was cold yesterday.
도착했습니다. 2시간 끝에. Say hello, Ragu.
Hi, Sarah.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지금 북한산 국립공원이고요. 백운대까지 올라가는데 한 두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약간 이제 슬슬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아무튼 잘 올라가 보겠습니다.
You guys are preparing for Nepal trek.
Mm-hmm.
How many kilometers per day and all that?
We don't have any plan. <laughs>
So we just like pick which kind of like trek that we want to climb up.
Okay. But there you need to book some guide, right?
Mm.
Yeah, okay. Which place is this?
Mardi Himal.
Which one?
Mardi Himal.
Mardi Himal?
Mardi Himal.
Huh.
Okay.
The hill that we can see the Machapuchare.
Machapuchare.
The fish tail.
Are you getting hot?
For me, I'm used to this.
<laughs>
So for me, this is not hot.
Yeah, this is nothing compared to India.
Yeah.
이 계곡 소리도 듣고 물소리 들으면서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요. 몇 년 만이지? 한 3년 만에 오는 건가?
그땐 뭣도 모르고 왔었는데 이제는 아니까 두렵다.
등산한 지 10분 됐는데
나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 어렵지 않다. 그래도 잘 올라가는 라구씨. 아씨, 모자 안 사와서 얼굴 다, 아, 모자를 까먹었어.
다 타겠다, 그지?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뭐가 필요한지 깨닫는 거지 뭐.
그니까. 나 진짜 후회된다 갑자기. 나 네팔 못 갈 것 같은 상이야?
<laughs> 여보, 이제 10분 왔어. 지금 이 정도면 편한 거다. 계단이라. 남편이 지금 같이 온 라구가 자기보다 산을 못탈 것 같아서 조금 마음이 놓인다고 했는데 제일 잘해요. 막 사뿐사뿐 전혀 힘들어 보이지도 않고.
아, 나보다 약할 줄 알았는데 매우 강하구만.
그러니까 엄청 강한데?
아, 내가 너무 약한 걸지도. 아, 나 반성 좀 해야겠구만.
그러니까 운동 좀 해야겠어. 우리 다 같이.
이 정도로 힘들면 아, 네팔 어떻게 가지? 원래 이렇게 어지럽나?
저질 체력이 된 거지 우리 둘 다. Raghu, it seems like it's so easy for you.
I'm dying. I'm good. I'm dying. <laughs>
Take only one step. Don't stop.
2시간 산행한 사람인 줄.
나 안 하고 싶어.
자, 얼마나 남았나 보자. 2.8km. 그래도 많이 왔네? 히말라야 꼭대기로 올라오는 사람처럼.
네팔 못 갈 것 같아. 아무렇지도 않아, 상이야?
아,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힘들지? 근데 일단 시작하고 나면 무념무상. 빨리 힘든 거 끝내자. 약간 그런. 너무 덥군. 가방은 너무 무겁군.
술도 너무 많이 마시고 <laughs> 너무 이상하게 살았어, 난 삶을.
간과 배가 무거운 거지.
이거는 죄야, 죄. 이 내 죄에 대한 형량이 굉장히 빡세네. 북한산 이 800m짜리도 못 오르면 내가 어떻게 4000m를 가겠어. 태어나서 한 번쯤은 해봐야지. 인도인이라 그런지 왜 저렇게 잘, 나 땀 한 방울도 안 흘리고 저렇게 잘 가냐. 아,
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성장할 때 필요한 노력의 물리적인 자극이라고 생각해봐. 평평한 곳은 걷는데 편하지.
그니까.
그러나 그만큼 성장의 높이가 없어지지. 가파른 곳은 올라갈 땐 엄청 힘들잖아.
성장통이다.
성장통이고 그 자극이라고 생각해. 산행은 할 때 좋아요? 끝날 때 좋아요?
끝날 때.
끝날 때 좋아요. 우리 끝날 때 좋은 걸 해요. 대동사까지 왔습니다.
대동사 살려줘.
우리 너무 무책임하게 네팔을 간다 그랬나?
그러니까 내 생각에 그 하이킹 좀 쉬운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우리는 그런 몇천 미터짜리 못 갈 것 같아.
우리라니, 난 갈 수 있는데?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직 한참 남았네. 라군은 보이지가 않고. 조심해.
아이고야. 야, 이거 왜 안 끝나는 거야? 다 한 거야?
이게 왜 여기서 살아? It's a black.
So in India, this kind of mountain is normal?
Ah.
<laughs> It's like hill?
Yeah. This I did in my childhood. When I was a kid.
확실히 좀 먹으니까 힘나지 않아?
내가 올라가는 길에 이 방금 먹었던 거를 뱉어내지 않길.
응.
막막하네.
이제 거의 다 와가고요. 어느덧 올라온 높이가 이렇게 높아요. 여기 이제 거의 죽어가고 거의 다 왔어. 빨리 가봅시다. 아, 근데 풍경 너무 좋다. 위문을 지나서 정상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아, 근데 풍경은 너무 예쁘다. 거의 다 왔어.
정상이다.
조심 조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사장님.
여기.
이거 모기야?
내가 그런 것 같아. 왜 이렇게 모기가 많아? 북한산 정복했다. 상이야. <laughs> 아, 그래도 하나 이뤘네.
아, 그러게.
그래도 한 2시간 만에 올라온 것 같아.
죽음의 하산 중. 하산이 다리가 풀려서 더 힘들어요. 여보, 띠리띠. Let's go it.
One week later.
저희 저번 주에 이제 한번 등산했었고요. 저번 주는 이제 12시에 등산을 시작해서 한 5시쯤 내려왔거든요. 저희가 일주일 만에 얼마나 이 등산 스킬이 늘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히말라야 일주일도 안 남았습니다.
무섭다 이제. 9시 18분입니다.
이번에 다리가 덜 뭉치면은 저번보다 훨씬 늘었다는 거잖아, 그지? 근육이. 안녕하세요.
여기 가다가 우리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가다가 지금 논데 있거든요.
네. 네.
공사하는데 거기다 놓고 가시면 돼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무의식 중에 알바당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걸 해야 좀 무겁게 다녀야 근육도 늘고.
생각보다 오래 들고 감.
여기에 놔두면 되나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사 완료.
자, 본 게임 시작. 천천히, 천천히. 아휴, 시작됐다. 시작됐다. 아휴, 나 죽겠다.
지난번이랑 비교했을 때 어떤 거 같아? 지난번보다 괜찮아? 거의 공포영화 수준이야. 그지? 북한산은 항상 적응이 안 돼. 돌이 너무 많아서. 등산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부지런하게 주말을 시작하시는 분이 많다는 걸 느끼면서 반성을 좀 하게 됩니다. 많이 늘었다. 한 번도 안 쉬었어. 최고. 으이. 자, 1.3km 남았습니다.
너무 건강한 맛. 어우, 꼬들꼬들한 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이거 좀 많이 좀 해줘. 응.
좋아. 어때, 좀 힘나?
힘 진짜 난다.
그지?
응.
그래서 에너지원이 중요한 거야.
무지성으로. 내 다리 내 다리가 아니다. 내 다리 내 다리가 아니다.
오, 웬일이야? 만세 만세.
잠깐만.
으이 으이 하자. 하나 둘 셋. 으이. <laughs> 아 예.
아, 도착.
2시간 정도 걸렸네.
2시간 좀 덜.
저희 꼭대기까지 올라간다는 가정하에 한 2시간 20분 정도 걸리겠다.
20분.
오케이.
저 그냥 올라가지 말자.
응, 그냥 가자.
그래도 만족한다. 2시간. 태극기를 못 봐서 조금 찜찜하긴 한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안전상 이유로.
그리고 체력적으로 괜찮아. 지난번에 여기 왔을 때 거의 죽을 뻔했잖아. 연습을 하면 좋아진다. 다음 주에 떠나는 그 일정에 대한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 이거를 3번을 올라가는 거잖아. 이 정도 코스를.
할 수 있겠지?
3번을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잖아.
아유.
한 주 왔다고 이렇게 몸이 괜찮다고? 다리도 후덜덜 안 거리고? 역시 사람은 연습이 중요해, 연습이. 오, 날아다니는데? 몸이 가벼운가 봐?
특공! 특공!
끝났네?
끝났다니까?
헐, 나 몰랐어. 난 좀 더 내려가야 되는 줄 알았어.
완등 다 했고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히말라야로 우리 출발한다네. 조금 힘들어도 웃으며 가자. 네팔 히말라야 우리 만날 거야.